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림입니다. 네 여러분, 지금 또 여기 짐 잔뜩 보이시나요? 오늘 이제 캠핑을 가는데 요즘에 백패킹만 다녔잖아요. 그래서 오토캠핑을 진짜 오랜만에 가요. 제 장비로는 그 태안을 8월에 갔었잖아요. 그 이후에 처음 가는 거거든요. TV를 40 얼마 주고 사놓고 한 번 봤어 그때. 가을이 오니까 캠핑을 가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동계 캠도 한번 해보려고 팬히터도 사가지고 오늘 팬히터도 처음 써볼 거고요. 아, 엄청 커가지고 짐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등유도 처음 사볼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등유 사러 갈 건데 아, 좀 긴장되네요. <laughs> 한 번도 안 사봐가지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딜팟이라는 어플과 함께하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딜팟이 뭔지는 제가 이따 캠핑 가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저는 이제 등유를 사러 갈 건데 좀 무섭네요. <laughs> 그럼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캠핑장 도착했습니다. 오자마자 새소리 들려. 그래서 여기는요, 아이고 뒤에 차 오네. 여기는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 했는데 작년에 왔던 캠핑장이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논산 연산에 있는 나그네 캠핑장이라는 곳입니다.
One day, yeah. I believe in the future. I believe in the past. I believe what you truly desire, you can bring the past. All you need is a focus and a story to hold and the faith that you can achieve what's inside your soul. Someday we'll make it on by. Other days we only can try. Either way, no matter what people say. Either way, we're gonna get. Someday we'll make it on by. Someday. Other days we onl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박이에요?
2박이요.
안 바뀌어요?
네. <laughs>
한번 해드릴까요? 뺄 때 힘들 것 같은데. 뺄 때는 팩 어떻게 빼는지 아시죠? 돌려서.
돌려요?
팩 하나만 접어줄래요?
팩이요?
나중에 뺄 때 까딱까딱 하면서 소리도 하지 말고 바로 옆에 커트. 텐트 드렸나요, 제가?
네.
Oh, someday we'll make it on by. Someday. Other days we only can try. Either way, no matter what people say. Either way, we're gonna get. Someday we'll make it on. Someday we'll make it. Other days we only can try.
귀엽네. 짠! 이제야 세팅을 다 했습니다. 3시부터 했거든요? 1시간 반 걸렸네. 저번에 태안에서는 진짜 오래 걸렸는데 그래도 좀 빨라졌네요? 백패킹 하다가 오토캠핑 장비 치니까 와, 약간 중간에 현타 왔거든요? <laughs> 이게 뭐 하는 건가? 근데 간만에 쳐놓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이제 나무도 가을가을 해가지고 되게 잘 어울려. 예뻐. 역시 내 장비는 예뻐. TV까지 마지막으로 세팅을 끝냈습니다. 세팅을 하고 이제 앉았는데 이제 거의 5시가 다 돼가요. 4시 54분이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9시에 일어나가지고 음식도 준비하고 막 이것저것 준비하고 짐 옮기고 챙기고 하느라고 아무것도 못 먹었거든요. 지금까지. 너무 배고파가지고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같이 캠핑하는 친구들은 이따가 퇴근하고 8시쯤에 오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한 3시간 남았으니까 좀 뭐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이번에 먹을 거를 딜팟이라는 어플에서 주문을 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배고파서 자꾸 침이 넘어가네. 물론 다른 음식들도 많이 준비를 했는데 딜팟에서 주문한 제품들이 요 이베리코 양념 목살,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소고기 구이, 이런 간식으로 먹을 수 있는 파운드 케이크 같은 거. 딜팟에서 음식은 이렇게 시켜봤거든요. 딜팟이 뭐냐면 새로 런칭한 어플인데요. 이름에서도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게 핫딜 중심의 commerce 앱이에요. 같이 화면을 좀 살펴보면 유명 브랜드의 상품들을 온라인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고, 따로 최저가를 검색하지 않아도 딜팟의 거의 모든 상품들이 온라인 최저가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뭐 타임 핫딜 이런 거 들어가 보면은 정말 정말 싸거든요. 이런 핫딜 상품들을 발견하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계속 접속하게 되는 어플이거든요. 그리고 카테고리도 뭐 주방용품, 생활용품, 음식, 뷰티, 취미 등등등 다양한 카테고리들이 있어가지고 나한테 필요한 제품들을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고요. 그리고 진짜 대박인 게 이렇게 저렴한데도 하나만 구매해도 무료 배송이에요. 공유 이벤트 같은 다양한 이벤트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잠깐 소개해드린 것도 목살이 이렇게 두 덩이잖아요. 맛있게 생겼다. 지금 너무 배고파. 이렇게 두 덩이인데 12,000원. 그리고 얘네는 소고기인데 이렇게 부위별로 4팩이나 들어있잖아요. 근데 이게 33,900원. 진짜 저렴하죠. 얘네 파운드 케이크는 얘 지금 맛별로 25개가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가격이 12,500원. 저는 이제 딜팟에서 제일 관심이 많이 가는 부분이 생필품들. 일단 필요하니까 뭐 휴지, 물티슈 이런 거. 그리고 제가 캠핑을 다니니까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밀키트가 사실 편하거든요. 그리고 가격이 너무 저렴해가지고 부담 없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기들은 내일 친구들이랑 같이 <laughs> 먹어야 될 것 같고, 아니 사실은 고기를 꺼 먹으려고 했는데 얘네가 너무 냉동이 잘 돼가지고 안 녹았어요. <laughs> 친구들이 이제 한 3시간 있으면 올 거니까 저는 파운드 케이크하고 커피를 좀 마시면서 기다릴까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소자매 커피. 제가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택배 개봉기에서. 진짜 캠핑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다니까요. 컵에다가 부어주고 여기다가 물만 부으면 그냥 커피 한 잔 뚝딱 파운드 케이크를 먹어야겠어요. 맛이 되게 다양해가지고 뭘 먹을까? 저는 아몬드를 먹겠습니다. 와, 오늘 먹는 첫 끼야 이게. 맛있어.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친구들이 오려면 2시간 반이 남았기 때문에 TV나 보고 있으려고요. 이거 8월달 이후에 처음 보는 TV. <laughs> 됐다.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좋은데? 대박. 나 슈룹 보고 싶었어, 슈룹. 캠장이 와이파이가 되나 보다. 벌써 깜깜해졌어. 다른 텐트들 다 불 켜가지고 또 불 켜볼까 하는데 또 캠핑에 꽂힌 조명이잖아요. 제가 이제 음식 3개랑 조명 2개를 골라왔거든요. 이거 되게 예쁜데 짜잔! 랜턴 너무 예쁘죠? 이거 봐. 오, 엄청 밝아. 헉, 너무 예쁘다. 원래 캠핑 조명도 되게 비싸잖아요. 근데 얘가 29,900원. 여기다가 이렇게 너무 예뻐. 그리고 다른 거 하나 더 있는데 이거거든요. 예쁜 조명이라기보다는 좀 실용적인 거? 그래서 이렇게 오 <laughs> 눈뽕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은 밝기 조절이 되고 캠핑할 때도 쓰기 좋고 고리가 있어가지고 어디 달아놓기 좋고, 그리고 얘가 좋은 게 뒤에 자석이 있더라고요. 양쪽에. 차에서 뭐 할 때 있잖아요. 저 그리고 차박할 때도 이렇게 자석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딱 자석이 있어가지고 차박뿐만 아니고 뭐 차 정비하거나 뭐 할 때 붙여서 쓰기도 좋고 되게 밝아. 이거는 텐트 안에서 쓰기 좋을 것 같아. 텐트 안에 보면은 주머니가 있잖아요. 이런 데다가 이렇게 쏙 넣어가지고 이렇게 쓰면 딱 좋을 것 같아. 이제 완전 깜깜해져서 불 다 켜야겠어요. 예쁜 조명은 여기 위에. 약간 휑해 보이니까 스피커를 여기다 놔야겠다. 헉, 너무 예뻐. 예쁘죠? 그리고 지금 살짝 쌀쌀해가지고 제가 생각해보니까 툴콘을 사가지고 한 번도 안 썼는데 오늘 가지고 왔단 말이죠? 그걸 한번 써봐야겠어요. 근데 어디서 샀지? 여기 있다. 제가 지금 큰 팬히터도 사서 가지고 왔지만 제가 저걸 사기 전에 작은 팬히터를 샀잖아요? 이게 되게 따뜻하대요. 되게 예쁘게 생겼죠? 일단 전기를 많이 먹을까봐 일단 불을 껐어요. 어떻게 켜는 거지? 오, 따뜻한 바람 나오고 시작했어. 너무 좋은데? 밖에서 있을 때 이거 쓰면 좋겠다. 오, 따뜻해. 밤의 모습. 가만히 꺼라.
쌀이 너무 좋네.
쌀이 너무 좋대.
아니, CJ 거 말고 내 거.
미치겠다, 진짜.
어? 쓰레기.
갖고 올까?
뭘?
아, 쓰레기봉투?
뭐 갖고 올 건디?
뭔가 좀 갖고 와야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재림아, 진짜 맛있어.
진짜요?
응.
그리고 우리 뼈담째. 콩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존맛탱.
맛있지?
네.
한 잔 해야 되는 거야?
아, 너무 맛있다.
응.
너무 맛있다.
반갑습니다. 술 달다.
맛있지? 저번보다 더 맛있지?
사왔어?
내가 했어? 아침에 보냈잖아, 사진.
지난번보다 더 맛있네.
너무 맛있지? 진짜 맛있다.
맛있어.
김치가 녹아.
응.
아, 우리 이때 굶어서 그런가? 왜 이렇게 맛있네?
진짜 맛있다.
응.
술, 술, 술.
응.
야, 돈 많이 썼네.
오, 좋다.
쿠필카요.
뭐라고?
쿠필카.
쿠피카?
쿠필카.
뭔지 몰라, 나.
나도 몰라. 텐트 안에서 술 먹으려고 하는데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어제의 흔적.
몽글아.
몽글아.
꼬리 봐. 몽글아.
몽글이 엄마만 쳐다보는 거네.
차 쳐다본 거.
차 쳐다보는 거야? 넌 이름이 뭐야?
준호야, 공주.
준우. 불을 어떻게 하는 것이냐. 점화 플러그가 뭐야? 무서워. 아우, 이거 못하겠다. 아우. 무서워. 고기를 구워봅시다. 드디어 소고기를 먹는구만. 아, 이거 해야 되는데, 찌개. 됐다.
어?
역시!
아.
역시 난 캠퍼야. <laughs> 성공. 오, 고기 냄새 좋니?
장난 아니지?
네. 이것은 부채살. 명이나물이, 헉, 언니 너무 맛있겠다, 이거. 명이나물이랑 먹으면.
이 헤이즐넛 커피랑 바나나 우유 섞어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
네. 네? 언니 명이나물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응. 맛있다, 고기.
맛있어. 아, 그래. 얼음 있어야 돼. <laughs>
아, 너무 시원해. 너무 맛있어.
음.
제로콜라 짱이야. 맛있다. 아주 만족스러워.
음. 찌개도 맛있네.
그거 컬리에서 뭐 리뷰 좋길래 사봤어요.
밀크티가 짱이야.
맞아.
언니 반찬 진짜 대박이에요.
어.
그 반찬 챙겨올 생각을. 열무김치 아니에요? 뭐예요 이게?
맞아, 맞아.
아.
열무김치인데 조금 김치처럼 괜찮지?
맛있어. 이베리코 양념 목살. <gasps> 이거 엄청 많이 들어있네. 오, 맛있겠다. 와우. 오, 이거 맛있겠다. 쇼핑을 해볼까? 오늘 타임 핫딜은 뭐가 있나? 일단 지금 물티슈를 다 썼어. 물티슈를 좀 사야 돼. 100매 6팩 5,900원. 무료 배송. 구매하기. 장바구니. 신상품. 뭔 소리야? 우와, 부츠 보관함? 오, 좋다, 이거. 헤, 뭐야? 10개 세트에 10,900원? 우와, 10개 한 세트? 대박. 이거 하나 사야겠어. 나 뭐 먹을 걸 사고 싶어. 식품. 이거 뭐지? 크림 찹쌀떡. 옥수수 크림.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를 사겠어. 나나나. 결제 완료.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 캠핑장에 나무가 많아가지고 너무 이뻐. 날씨 진짜 환상이다. 아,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 진짜 너무 좋은데? 아, 여기 너무 따뜻해.
나한테 언니?
너무 좋아.
<laughs> 좋아요?
사탕 주세요.
하연이 안녕.
사탕 주세요.
사탕 줄까? 뭐 줄까?
마트릭. 잘했어.
이 사탕이
이거 내가 준 거야.
어, <laughs> 맞아. 맞아.
과자밖에 없죠?
과자.
괜찮아?
과자 좋아해요, 저.
과자 좋아해?
저 쌀과자 좋아해요.
진짜? 넌 이름이 뭐야?
네, 쌀과자.
너네 자매 아니야?
아니에요.
아, 아니야.
저 오빠랑 남매예요, 얘는.
아, 너는?
아, 저는 언니 있어요.
진짜? 머리 염색했어?
네, 브릿지 팔아야 돼.
예쁘다.
안 돼, 나 쌀과자 좋아해.
좋아해?
네.
아, 저거 기다려봐.
나도 좋아해. 이 사람도 좋아한대요.
저 사람도 좋아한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과자.
구름 이렇게 뜨거워진데 내 동생 아파가지고.
<laughs>
귀여워.
사랑은 웃음
내 눈썹 진짜 다 어디 갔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 마개는 어디 있어?
이거 빼셔야 되고요.
아, 그거 아니네.
아니야, 이거 다르네. 좋아요.
좋아요.
다 지금 취해가지고 뭐 찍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좋아요. 네.
이거 코드 꽂아야 되나?
그렇죠.
30분 뒤에 키는.
근데 왜 30분 기다려야 돼?
기름이 이제 이동 링을 빼서 순환이 돼야 돼요.
이게 충분히 돌아가야 돼.
이걸 기다려야 돼?
30분을 기다려야 돼.
왜 기다려야 되는 거지? 따뜻하다. 아니 근데 나는 이거를 안에다 넣고 쓰려고 했는데.
보통은 전시를 담아두고 전시를 바로 끌고 들어가.
따뜻하다. 네, 여러분, 저는 이렇게 2박 3일 캠핑 또 잘 하고 돌아왔는데요. 이번 캠핑은 딜팟과 함께 했습니다. 오늘부터 60일 동안 딜팟에서 주문할 때 이벤트 코드에 저를 통해 발급된 코드를 입력하시고 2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네이버페이 무려 3,000포인트 주는 혜택이 있으니까요. 네이버 포인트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작년에 여기 왔었는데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또 왔어요. <laughs> 너 오이 안 먹어?
됐어.
감사합니다. 야, 너 내 깻잎 좀 먹어라, 그러면. 나는 등갈비가 제일 맛있었어.
맛있었어.
<laughs> 아, 너무 맛있는데? 맛있지?
장사 잘 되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